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참 이 덱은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보셨겠지만 대단한 덱입니다. 정말 제가 만들고도 뿌듯했던, 저도 좋은 <laughs> 정말 저도 좋은 덱이에요. 상대방을 끊임없는 의문 속에 빠뜨리는 그런 덱이기 때문에 즐겁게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놀랍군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그대에게 축복을.
안녕하세요. 자, 이것도 축복 한번 드리고, 처음으로 생방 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기 채팅창에 이준호 님도 지금 생방송 처음 봐서 감격적이라고 그러시는데, 그러니까 외국에 계신 분들이 제 방송을 좀 많이 보는데 못 보신 분들이 좀 많았거든요. 그냥 아프리카 그 사건 때문에 옮긴 건 아니고요. 그냥 좀 뭔가 더 많은 분들에게, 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는 플랫폼을 선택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시청자 수가 다른 이유가 접근성이 아프리카는 좀 힘들고 유튜브가 편하니까 여러분들이 사람이 많으면 저도 기분이 좋으니까. <laughs> 알을 얻고 싶었네. 어? 알을 얻고 싶었네. 어서 오십시오. 치바에서 시청하시는 분들도 있네. 반갑습니다. 문제는 유정란이 저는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인사를 하죠.
그대에게 축복을.
알은 축복받아야 마땅하거든. 꽃길만 걸어야지 알들은. 이 상대방은 이제
네 마법은 소용없.
어차피 죽을 거니까 뭐 지금은 그냥 이 정도가 딱 좋겠네요. 일단 딜루적이 좋을 것 같아요. 이 댓글창을 제가 이쁘게 하는 법을 좀 알아오겠습니다. 저도 원래 이 댓글창 이쁘게 하는 법을 알았는데 이게 원래 돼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댓글창이 올라가더라고요. 이렇게 여기 보이시죠? 아, 근데 이게 끊겨요 자꾸. 왠지 모르겠는데 순간적으로는 지금 이게 올라가는데 끊기더라고요. 일단은 아, <laughs> 끊기네.
집으로 돌아가세요.
제가 추천하는 게 정말 이 덱을 돌리면서 이 카드가 이렇게 좋았나를 실감하는 카드가 있어요. 필드가 죽음의 메아리 있고 죽음의 메아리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 아키치마는 0코, 4코가 걸리지 않습니까? 근데 어바치마는 2코입니다.
엘룬의 뜻은 무엇인가?
무슨 짓을 할 수 있냐면 이 카드가 이렇게 좋은지 처음 알았습니다. 진짜. 모든 걸 돌려보낼 수 있는
이런 실수했네요.
응? 사군. 그러면 알을 부활시킬까요? <laughs> 야, 유정란이. 역시 유정란이지. 어? 역시 유정란이야. 이 나중에 단체적으로 알 장사하는 분이 있어요. 타락자 느조스라고. 이분이 알을 그렇게 좋아하십니다. 이분 나오면은 계란 장사하시는 분이거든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laughs> 얼화. 얼화. 그러면 마차일 가능성이 제일 높고. 아, 유정란에 이거 발라야 되는데 소스. <laughs> 아, 계란 포장했어야 되는데. 일단은 그렇지, 마차겠지. 자, 나갑니다. 원래는 되게 애매했었는데, 자, 덱을 만들 때 엄청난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리죠. 자신이 덱을 만들었는데 뭔가 애매하다 싶잖아요. 그러면 실바나스 하나랑 박붐을 넣어보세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무슨 덱이든 완성이 됩니다. <laughs> 정말. 그 어떤 덱이든 실바나스와 박붐이 들어가는 순간 그 덱은 1tier가 <laughs> 그 덱은 1tier가 돼요. 자, 이렇게 가고 발라줍시다. 어휴, 감사합니다. 좋아요가 600개 달렸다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과분한 사랑을, 얘도 과분한 사랑을 받네. 화염구를 <laughs> 네가 화염구를 맞으면 안 되지. 너 너무 과분한 사랑 받는 거 아니니? 룬에 새겨진 알주제에 화염구를 받는다고? 너 또 튀어나오는 것 같은데 이거.
게임 시.
아, 그래, 유정란이야. 그죠? 저는 친구 추가를 실제 친구들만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배틀 태그를 알려드리면은 여러분들은 뭐 메시지 듣고 다 좋겠지만 그래도 침묵을 하면은 방송 자체 보시는 분들이 좀 불편하시기 때문에 아예 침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 같이 즐거운 방송이 돼야죠. 자, 체크메이트.
체크메이트.
체크메이트. 계란 장사 이제 슬슬 등판합니다. 꼬불랭밥도 슬슬 나옵니다 이제. 계란 장수. 자, 일단 가시고.
<laughs> 광역기 또 체크메이트.
체크메이트.
여기에 염구를 분명히 이거 염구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 여기에 염구를 쓰게 할 거예요. 어떻게든 너가 여기 염구를 쓰지 않고선 배길 수 없을 거리라고 어떻게든 이 카드에 염구를 쓰게 할 겁니다. 안 쓰고 배기고 있는 것 같은데. 좋아. 좋아. <laughs> 좋습니다.
체크메이트.
좋습니다. 자, 불작을 대비해서 지금 계속 힐을 합시다. 이제 상대님이 방금 투기장 유튜브 처음 하는데 마이크님 좀 도와주시면 안 됩니까? 저도
훌륭합니다.
<laughs> 이 정도면 괜찮지.
놀랍군요.
마이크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 나오는 카드가 좋아야 되는데 이 정도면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문제는 박사붐씨 언제 나오는 겁니까? 알럭시 세븐. 알럭시 세븐이 지금쯤 도착을 해야 되는데 아예 알들만 <laughs> 나오지 말고. <laughs> 야, 니네 알들만 나오지 마. 이러면 끝까지 선택을 해야 돼. 드로우도 볼 수 있게 특단의 선택을 하겠습니다. 아, 계란장수님! <laughs> 하루에 3판 정도 하거든요. 보통은 비디오 게임 하고 11시쯤에 여관 가고 그래갖고 투기장은 제가 못 돌리고 있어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계란이 왔어요. 계란 우리 몇 개 팔았죠? 기억은 안 나지만 뭐 알아서 꺼내주시겠죠. 계란이 왔어요. <laughs> 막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놀랍군요. 그대에게 축복을.
계란 좀 사십시오. 저는 제가 지금 무정란만 꺼냈지만 이제는 유정란 천지랍니다. 저도 장사가 요즘 잘 돼가지고 이게 불작이네요. 계란 부화는 이렇게 시키면 되는데 일단 계란 부화는 <laughs> 이렇게 시키면 되는데 저거 설마 에이 <laughs> 오.
알럭시 하나만. 알럭시는 딱 하나만. 이거 죽이라 그러고. 자. <laughs> 알들 좀, 아이, 그 불기둥 좀 이거 갖고 있는 거 아는데 좀 써주시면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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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불기둥을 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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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뭐 한장 싸움이죠, 이건. <laughs> 대단하군.
훌륭합니다.
훌륭합니다. 아유, 뭐. 잠깐만, 이건 최대한
물러나세요.
놀랍군요.
왜요? 아.
난 약탈이 좋다.